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말씀 그동안 저희가 또 열심히 읽다가 조금 나태해지신 분들도 계시고 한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특히 이제 이 고난 주간에는 복음서 말씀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생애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셨는지 어떻게 죽으셨는지, 네, 이 복음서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하시는 말씀을 가까이 하면 내 삶의 말씀이 흥황해지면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2장입니다. 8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부터 우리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부터 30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계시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함이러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아멘. 예. 사하라 사막 쪽에는요, 그 사하라 사막 중심에 한 작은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년 여행객들이요, 그 작은 마을을 여행을 한대요, 방문하기 위해서. 근데 이 마을에는요, 레빈이라는 사람이 그곳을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전혀 개방되지 않았던 낙후된 곳이 바로 이 마을이었습니다. 근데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요, 한 번도 그 사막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대요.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의 소원은 사막 밖으로 나가는 것이었어요. 근데 누구도 탈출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빈이 그 마을을 처음으로 방문하고 나서 그 사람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마을을 떠나지를 못하지? 왜 이 사막을 탈출하지 못하지? 그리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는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다시 결국은 마을로 돌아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듣고 이 레빈이 이상해가지고 자기가 한번 그 마을에서부터 나서기 시작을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3일이 지나니까 사막의 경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서 이 레빈이라는 사람이 다시 그 마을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그 레빈은 거기 있는 젊은 청년을 하나 불러놓고요. 그 청년을 데리고 이제 그 사막을 탈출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청년이 가는 길을 이 레빈이 뒤따라가는 거예요. 그랬는데 열흘 동안 밤낮으로 쉬지 않고 이 청년이 걸어요. 그런데 열 하루째 되는 날 다시 그 청년은 그 마을 사람들이 말한 대로 그 마을에 다시 도달랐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 레비는 그 청년을 따라가면서 와, 이 마을 사람들이 왜 이 사막을 벗어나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을 사람들은요, 북극성의 존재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레비는 이번에는요, 지난번에 그 갔던 그 청년을 데리고 다시 한번 그 사막 벗어나기에 그 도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요, 낮에는 충분히 쉬고 밤이 되면은 저 북극성을 따라서 한번 걸어봐라. 그러면은 사막을 벗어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레빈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국 사흘 만에 그 사막의 경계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이 청년은요, 사막의 개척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개척지 중심에 이 청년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 그 동상 밑에는 이런 글귀가 써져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인생은 방향을 찾음으로 시작된다.
그렇다면요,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은요, 인생의 방향을 찾으셨습니까? 인생의 방향을 찾으셨어요? 우리에게도 어쩌면은요, 인생 여정의 그 길잡이가 될 북극성과 같은 그 존재가 필요한지도 모릅니다. 죄인으로 시작해서 죄인으로 끝나는 인생도 있습니다. 평생 헤매는 인생, 헤매다가 원점으로 돌아가는 인생도 있어요. 그런데 가다가 길을 찾고 목표를 발견해서 세월을 아끼는 인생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은 죄인으로 시작해서 죄인으로 끝나는 인생도 있지만은 죄인으로 시작해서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길을 찾음으로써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자로 사는 인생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이 사하라 사막에 있는 이 사람들이요, 사막을 벗어날 그 필요를 느끼지 못했다면, 지금 삶에 만족하고 있었다면 이들이 이 내빈의 말을 들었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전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나는 예수님이 없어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내 삶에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 자는 절대로 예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떤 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냐면 어둠 가운데 있는 자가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들에게는 빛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목마른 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들에게는 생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몸과 영혼이 아픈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요. 치료를 원하기 때문이며 상처 입은 영혼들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위로가 필요해서예요. 그래서 고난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요, 내 삶에 봄날만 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 봄날만 있다면 우리 삶은 사막이 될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 주보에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겨울을 지나지 않는 나무는 열매 맺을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삶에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이사야 45장 7절 주보 뒤편에 보면은요, 우리 말씀이 있어요. 주보 뒤편에, 예, 주보 첫 번째 말씀이에요. 이사야 45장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하세요. 분명히 보세요. 나는 빛도 지었는데 빛만 지은 것도 아니고 어둠도 창조하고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어둠도 창조하고 환난도 창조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에 그것이 없다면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진정한 복, 진짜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에 어둠을 창조하고 계시다면 빛 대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에 환난을 창조하고 계시다면 그 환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더욱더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함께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셔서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신 설교가 뭐냐면 바로 복이에요. 나는 너희에게 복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던 저주 받아야 마땅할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선포하세요. 복 있는 자들아. 그러면서 어떤 자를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하냐면 지금 심령이 가난해서 혼자 힘으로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복이 있다. 지금 울고 있는 자가 복이 있으며, 지금 온유한 자가 복이 있으며, 지금 불쌍히 여김을 받는 자가 복이 있으며, 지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에게 천국을 줄 것이며, 내가 그들을 위로해 줄 것이며, 내가 그들의 모든 것이 되어 줄 것이며, 결국은 내가 그들에게 나 자신 하나님을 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12절이에요. 본문 12절 말씀 우리 함께 봅시다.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러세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런데 누가 이 빛을 얻을 수 있냐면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믿고 따르는 자만이 그 빛을 얻을 수 있는데 그 빛은 너희에게 생명을 주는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은 초막절 기간이에요. 초막절 기간 동안 유대인들은요, 예루살렘 성전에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성전에는요, 큰 촛대들이요 밝혀져 있어요. 밤낮으로 환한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빛으로 인도한 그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또 유대인들은요, 어떤 자부심이 있었냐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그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의 율법 지킴과 자신들의 이 절기를 가지고 우리가 빛 가운데 있다는 그 증거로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앞에서 예수님이 외치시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율법 지키고 절기를 지킨다고 너희가 빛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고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는다면 너희는 여전히 어둠 속에 있다고 예수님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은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13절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이에요. 시작. 바리새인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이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 율법을 들어서 예수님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빛이라 그러냐? 그러면 율법에 의하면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너 한번 증거를 대봐라. 네가 지금 빛이라 그러는데 그 증거가 뭐냐?
역시 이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을 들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거짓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말에 예수님은요, 자신이 빗대신 증거와 그 증인을 말씀하고 계세요. 첫째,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가 빗댄 증거는 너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인생을 살지만 나는 빛이기 때문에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안다. 둘째, 예수님은요, 내가 빗대신 증거는 너희는 지금 나를 육체대로 판단해서 나를 구세주로 믿지 않지만 나는 아무도 육체대로 판단하지 않는다. 셋째, 내가 빗대신 증거는 나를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뭐라 그러냐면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그래요. 그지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알지 못해. 하나님의 아버지도 알지 못해. 즉 너희가 지금 그토록 지극정성으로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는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그러죠. 예수님이 성전 헌금함 앞에서 말했지만 잡는 사람이 없는데 아직 예수님이 죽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에 있는 헌금함은요, 여성의 뜰에 있었어요. 그 여성의 뜰 이곳에는요, 산헤드린 공회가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이 나와서 충분히 예수님을 잡을 수 있던 곳에 있었지만 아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가 되지 않아서 이들이 예수님을 잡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요, 저희 교회는 이처럼 이렇게 지하실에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창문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낮에 들어와도요, 불을 켜지 않으면 캄캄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밤중이라도 불을 켜면 대낮처럼 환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 빛이 좋다고, 이 형광등 빛이 좋다고 이 빛에 만족해서 햇빛을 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제가 건강을 잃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은요, 세상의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이시며 진짜 빛, 참빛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하나님의 빛을 온 세상에 비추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도요, 하나님의 빛인 양심의 빛을 넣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에도요, 하나님을 알만한 빛을 다 비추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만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 우주 만물에 당신을 알만한 그 빛을 다 비춰놓으셨을까요? 그것을 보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오늘 주보 두 번째 말씀이에요. 전도서 3장 11절입니다. 주보 뒤에 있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이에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는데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대요. 우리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왜 이 마음을 주셨을까요? 영생이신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영원히 살고 싶으면 영생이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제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의 빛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빛을 전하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들이 빛이라고 내세우고 있는 그 빛, 그거 진짜 아니야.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은 오직 예수님뿐이야. 너희가 지금 그 빛을 의지하고 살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인생뿐이 살 수 없다고 우리는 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21절이에요. 요한복음 8장 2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아멘. 예, 너희 죄 가운데 죽는데요, 나를 찾지 못하면. 그 다음에 24절입니다. 8장 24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세요. 내가 그인 줄, 내가 하나님인 줄, 내가 구원자인 줄, 예수님만이 구원자인 줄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죄에서 태어나서 죄로 죽는 인생뿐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죄인. 죄인은 뭐와 뭐예요? 죄와 사람인이에요. 우리 사람인 쓰지 않습니까? 죄와 이 사람이 딱 붙은 거예요. 그게 바로 뭡니까? 죄인이에요. 죄인. 죄인은 인, 사람이잖아요. 거기에 뭐가 붙었어요? 죄가 붙은 거예요. 죄인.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와 사람이 딱 붙었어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에요. 이거는 뗄 수 없어요. 이 세상 그 어떤 자도 이 죄를 우리한테서 떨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옆 사람 죄를 떨어뜨린다 그러면요, 내 손에 묻은 이 죄를 그 사람한테도 묻힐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이 죄 문제, 우리 이 사람에게서 이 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이 땅에 오셔도 어쩌면 그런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왕 같은 모습으로 오시든지 구름 타고 오시든지 그랬으면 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더 많이 믿고 더 따르고 예수님 죽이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런 모습으로 초라한 목수의 아들의 모습으로 오실 수뿐이 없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거짓말 하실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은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언하셨어요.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 주보 세 번째 말씀이에요. 레위기 17장 11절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이에요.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 피를, 너희의 죄를 속할 이 피를 너희에게 준대요. 즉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우리의 생명이 살아난 거예요. 죄인인 우리들에게 죄를 떼어내시고 이 우리에게 뭐를 붙이셨습니까? 예수님의 의를 붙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는 하나님 앞에 감히 의인으로 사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여전히 지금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빛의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요, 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냐면 15절에 보니까요, 육체대로 판단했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로 믿지 못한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예수님 안에 참 생명이 있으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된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오셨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우리는 육체대로 판단하는 자가 아니고 육체대로 사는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28절이에요. 본문 8장 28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로 알리라. 아멘. 너희가 인자를 든 후가 언제입니까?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실 때예요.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내려준 후에 너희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인지 내가 구원자인 줄 내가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 약속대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저와 여러분 안에 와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님이 아니고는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아니고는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육체대로 판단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생명의 빛을 받은 우리들도 이제는 육체대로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믿음의 눈으로 사람을 보는 거예요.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으로 그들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우리 이웃을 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영혼이요, 꺼져가는 등불 같습니까? 상한 갈대 같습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빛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른 뼈로도 하나님의 군대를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시체 썩어가는 냄새나는 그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이십니다. 지금 우리 가족이, 우리 이웃이 마른 뼈 같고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썩어가는 냄새가 나는 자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있다면 그들을 육체대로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오직 너희 안에 있는 그 생명의 빛으로 그들을 살리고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군대로 만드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들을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귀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제 하나님은요, 한없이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하기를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빛된 삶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지금요, 우리나라의 안보가 어둡고 이 사회가 어둡고 우리의 가정들이 어둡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잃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어둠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있습니다. 빛은 어두울 때 더욱 빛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세상의 빛으로 보내셨습니다. 소망 없는 세상에 소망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둠 속에 헤매는 자들에게 인도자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빛의 따스함으로 그들의 허물을 덮으시며 빛의 강선으로 세상을 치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요, 동역자로, 사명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세상에 빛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 나라와 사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이웃을 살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의 빛을 비춰주시며 하나님을 아는 빛을 비춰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삼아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어둠 가운데 거하지 않으며 빛된 삶을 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모두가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우리의 사명을 발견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자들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불러주셔서 의인 삼아주시며 이제 내 안에서 너희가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의로 살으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에 우리가 더욱더 주의 말씀 가까이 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